안녕하세요, 정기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보시는 것과 같이 예, 이 건담을 리뷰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지난 시간에 이 건담을 개봉해 가지고 어, 안에 런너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었고, 예, 오늘은 이 건담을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개봉하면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다 조립을 해 놓았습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냥 이렇게 그래서 먼저 만들어 놨습니다. 스티커는 이렇게 다 붙였고요. 어, 요건 이제 뭐 이 건담에 나중에 변신할 때 팔 같은 부분에 붙이는 스티커 같은 건데, 이 솜 같, 이 털 같은 게 이게 이렇게 문지르면 다 빠져가지고, 예, 이거는 붙이진 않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예, 제품을 보도록 할까요? 먼저 조립되어 있는, 조립된 건담의 모습들입니다. 이것이 기본 소체의 모습이지요. 주황 색깔의 작은 건담입니다. 투구 쓴 게 어디 꼭 일본 병사같이 생기기도 했고요. 눈에, 눈 같은 부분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여기도 스티커고요. 팔 뭐 요 정도 움직이고 더 이상 안 움직입니다. 얼굴 돌아가고 발도 뭐 요 정도 움직입니다. 네. 소체의 모습입니다. 설명서를 보면서 다른 장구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를 보면은 전부 다 일본어라 가지고, 예, 한문이고 일본어라 가지고 읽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무슨 건담이고 어디서 나오던 건지. 그리고 이 제품은 어, 여기 보시면 천구백구십사 년도 제품입니다. 제가 아주 어렸을 적 나왔던 제품인데 재발매가 된 거거든요. 이렇게 만화가 있고요. 역시 읽어보지는 못합니다. 설명서에 보면 어, 부품들을 이용해서 만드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구 번 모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부분에다가 이 부품에다가 요건 총 요걸 넣어 가지고 안에 스프링이 있어 가지고 딱 고정이 돼서 딱 누르면 발사가 돼야 되는데 발사가 되네요. 어, 아까 어떻게 된 거지? 뭐 요 정도 힘없이 그냥 나갑니다. 그리고 이 뒷부분에 꼽아야 되는 요 부분, 요 부품, 예, 이렇게 완성되어 있습니다.
이거를 이렇게 뒤에 꼽아주고 무슨 말 같은 거 만드나 보네요. 이 부품에다가 어, 여기다 꼽아주고 이렇게 꼽아주고, 굉장히 희한하게 고정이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방향을 잘못 끼운 것 같진 않은데, 예, 뭐 이런 식으로 꼽히고 반대편도 이렇게 꼽힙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 부품을 가져와서 이렇게 꽂아줍니다. 힘이 없습니다. 옛날 제품이라 그런지 뭔가 이렇게 결합선 같은 것도 요즘 건담 같지도 않고 좀 덜렁덜렁 거리고 그러네요. 요거는 여기 엉덩이 부분에 여기다 꽂아주라고 합니다. 예, 요 모습이 구 번 모습으로 완성된 모습입니다. 말 같은 것 같은데, 예, 요거 자꾸 떨어지고, 예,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떨어진 부품 다시 꽂아주고, 그러면 바로 십 번 모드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번은 요 소체에다가, 기본 소체에다가 몸통 앞부분에 이런 장식을 꽂아주고, 이것도 잘 꼽히진 않습니다. 예, 이렇게 꽂아주고, 그리고 요 스커트 부분에 빨간색 부품을 꽂아주고, 예, 이렇게. 그리고 어, 이게 좀 잘 꼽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, 예, 여기다 꼽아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꽂아가지고 어깨에 이렇게 걸어줍니다. 어깨에 걸어주고 반대편도 어깨에 이렇게 걸어주고, 아까보다는 좀 멋지죠? 그리고 투구 씌워줍니다.
예. 그리고 등 뒤에 아까 다리 같은 부분을 꽂아주고, 이러면 십 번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화려하죠? 예, 아까 구 번 보다가는 확실히 뭐, 예, 뒷부분은 잘 빠지긴 하지만, 예, 놔두긴 요 모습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요 뒷부분이 고정이 잘 안됩니다. 예, 이렇게 되는데 살짝만 건드리면 빠지죠. 어, 요 부품, 요 부품도 있는데 얼굴에 꼽아지던데 같이 꼽진 않고 뭐 따로 나중에 꼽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검이 하나 들어있고요. 예, 이렇게 생긴 검이 하나 들어있고, 당연히 손에 이렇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부품도 이런 식으로 딱 접어서 손에 총처럼 가지고 쏠 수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어깨가 걸려서 예, 이런 식으로 멋집니까? 저렴한 가격에, 어, 어린 시절 추억을 뭐 맛본다는 기분으로 사서 만들어 봤는데, 예, 확실히 반다이 제품이지만, 어, 최근에 나오는 뭐 건담들에 비하면은 조립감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, 아니 조립감이 좋은 편이 아닌 게 아니라 이 이제 가동이나 결합성이 그렇게 탄탄한 편이 아닙니다. 지금 나오는 SD 건담 같은 경우들은, 어, 되게 잘 나와 있죠. 뭐 크로스 실루엣 이런 것도 들어가서 되게 프로포션도 높아지고, 예, 이상 뭐 옛날 추억을 생각하면서 만들어본, 어, 이름이 BB 백삼십삼 번 센리키 건담이라는 제품을 보여드렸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